안녕하세요. 갬성냥이 나름 양 잘할 집사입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우리 고양이들의 털갈이 시즌이 돌아왔는데요. 추운 겨울을 견디느라고 그동안 빽빽했던 털들이 빠지면서 온 집안에 고양이들의 존재감이 뿜뿜 날아다니고 있죠. 오늘은 고양이 털갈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고양이뿐 아니라 강아지들, 또 우리 동물들의 모든 털갈이는 계절에 따른 자연스러운 변화라고 해요. 어, 가을이 되면 여름털이 빠지고 겨울을 대비한 솜털이 빽빽하게 자라는데요. 반대로 봄철에는 겨울털이 빠지고, 어, 여름 옷으로 갈아입게 되죠. 어, 근데 가을보다 봄에 이 털 날림이 심각하다고 느껴지는 것은 겨울철에 빽빽하게 났던 털이 공기 중에 더 잘 날리는, 음, 가느다란 솜털이기 때문이라고 해요. 이 또한 털갈이는 땀을 잘 흘리지 않는 고양이에게 <laughs> 매우 중요한 체온 조절 장치입니다. 우리 고양이가 살고 있는 환경이나 기온, 또 일조시간, 날씨나 기후 등에 따라서 털갈이 시기는 달라질 수 있는데요. 온습도가 일정하게 유지되는 실내에서는 사실상 일 년 내내 털갈이를 한다고 보셔도 돼요. 털갈이 시즌, 우리 고양이뿐 아니라 집사의 건강을 위해서도 가장 좋은 방법은 집사가 좀 더 부지런해지는 방법인 것 같아요. 먼저 빗질은 매일매일, 평소보다 더 열심히 매일매일 빗질을 해주는 건데요. 이미 빠진 털을 정리해주면 날림도 그만큼 적겠죠. 죽은 털을 미리 제거해주면 고양이가 그루밍을 통해 삼킨 헤어볼을 토하지 않게 예방할 수도 있고, 또 빗질 뒤에는 수건으로 닦아주면 비듬을 좀 더 줄일 수 있다고 해요. 그럼 효과적인 빗질 방법은 무엇일까요? 빗질 시간은 삼 분 안에 신속하게 끝내는 것이 좋습니다. 고양이는 참을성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또 털 방향에 따라서 빗질을 해주고, 이때 정전기가 잘 나지 않는 브러쉬를 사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뭉친 털은, 어, 살살 풀어준 다음에 빗질을 하는데요. 너무 똘똘 강하게 뭉쳐서 도저히 빗질로 풀어지지 않는 털 뭉치는, 어, 미용감이나 바리깡으로 제거하시는 게 좋은데, 정말 주의하셔야 될 게 전문가가 아니라면 자칫 큰 상처가 생길 수가 있어요. 고양이 피부는 조금만 당겨도 이렇게 모짜렐라 치즈처럼 쫙 늘어나기 때문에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저도 예전에 뭉친 털 자른다고 가위로 잘랐다가 피부에 이렇게 상처를 낸 적이 있거든요. 너무 심하게 뭉쳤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어, 미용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심하게 뭉치기 전에 빗질로 미리 관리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겠죠. 또 당연한 이야기지만 청소를 수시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창문을 활짝 열고 환기를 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털이 날리면서 가구 밑이나 집안 구석구석에 동그랗게 모여있는 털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오랜만에 청소하신다고 생각하고 평소보다 청소나 환기에 조금만 더 신경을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털갈이 시즌에 충분한 영양 공급도 중요합니다. 영양 공급이 뛰어나고 또 모질에 도움이 되는 사료나 간식, 또 영양급식을 급여하시는 게 좋겠고요. 영양이 충분하면 아이들 털에 윤기가 나고 또 장모종의 경우 털이 뭉치는 것을 예방하는 데도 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요. 털이 너무 심하게 빠진다, 빗질로는 대책이 없다라고 하시면 목욕을 시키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목욕하면서 꼼꼼하게 털을 빗어주고 어느 정도 정리를 해주면 죽은 털이 대량으로 빠지기 때문에 아이도 집사도 시원하겠죠. 우리 집 아이는 장모종이라서 그야말로 털 뭉침이 정말 심한 편인데요. 심지어 또 빗질도 싫어해요. 그래서 봄, 가을 털갈이 시즌에는 꼭 목욕을 시켜주곤 합니다. 목욕할 때 거품을 풍성하게 낸 다음에 부드러운 브러쉬로 털을 꼼꼼하게 빗어주시고요. 젖은 털은 꼭 잘 말려주셔야 피부병이나 감기에 걸리지 않으니까 주의해주세요. 집사라면 누구나 공감하는 털뿜뿜 시기의 고충. 빗질과 청소, 또 충분한 영양 공급, 목욕 등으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갬성냥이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